<laughs> 아, 네. <laughs> 새롭게 다시 재일 필요가 없네요? 와, 유용한 꿀팁인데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최주부입니다. 오늘은 방송에서 보신 것처럼 이옷 수선 테이프 이야기를 해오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네. 커튼이 바닥에 지금 흘리고 맞아, 있어요. 약간 흔들더라고요. 이옷 수선 테이프는 옷도 수선이 되지만 이렇게 커튼의 길이를 줄일 때도 간단하게 사용이 되는데 얘는 두께하고 길이가 상당히 다양해요. 이번 방송에서는 얘를 고데기를 이용해서 열을 가했잖아요. 그런데 보통은 커튼을 달기 전, 커튼이 쫙 펼쳐질 수 있을 때 얘를 원단 사이에 껴서 열을 가해서 커튼의 길이를 줄여주는 거예요. 어떻게냐면요. 자, 쉽게 설명을 할게요. 이게 커튼인데 요만큼이 땅에 끌려서 요렇게 접어야 된다고 한다면, 이 커튼 테이프를, 여기서부터 요렇게 한번, 또 요렇게, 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다림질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 원단이 두껍다 한다면, 이 테이프를 두번 사용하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접착이 되면, 커튼의 단이 줄여져요. 요 부분 테이프 붙여주시고, 요렇게 테이프 붙여주시고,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다림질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커튼 단이 완성되거든요. 그럼 실제로 커튼을 한번 줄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전두 겹으로 할 거예요. 자, 요기서부터 요 안쪽에서부터 끝까지 한번더 해서 두 겹으로 잘라요. 침핀을 빼줍니다. 넣어서 정리를 해주셔야 바늘 나중에 없어져서 다치는 일이 없으세요. 자, 얘를 이 안에다가 넣을게요. 다리미로 꾹 눌러주세요. 이게 두꺼워서 미리 다리미 열을 가열해 놓으시면 좋아요. 자, 보세요. 붙었어요. 안 떨어지죠? 이제 요긴 쪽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부분이 진짜 잘안적착이 되거든요. 조금 오랜 시간 꾹 눌러 주셔야 돼요. 안으로 넣고 꾹 눌러주시고 붙었으면 쭉 따라가주시면 돼요. 그동안 커튼 기이가 길어서 땅에 끌리고 보기 안 좋았는데 이걸 어떻게 줄이지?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옷수선 테이프는 정말 구하기 쉽고 또 사용하기도 쉽기 때문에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강추 드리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